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법인파산실무 제7장 기존계약의 처리 9번째 고용계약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사용자, 사업자, 업주가 파산한 경우 해고, 고용계약의 해지. 사용자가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에는 법 335조에 우선하여 민법 663조의 특칙이 적용되어 고용기간이 약정이 있는 때에도 근로자 또는 파산관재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무자의 근로자가 해고되지 않고 남아있으면 파산관재인은 고용기간이 약정이 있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파산 선고일에 즉시 해고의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이는 정리해고가 아닌 통상해고이고 단체 협약에 의한 정리해고에 관하여 노동조합과 협의하도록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도 파산관재인은 이에 구속되지 않습니다. 파산관재인의 해고는 민법 663조에 의하여 파산 선고라는 원인에 기한 것이므로 해고만을 목적으로 한 위장파산이나 노동조합의 단결권 등을 방해하기 위한 위장폐업이 아닌 한 원칙적으로 부당노동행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근로자 역시 종래의 근로관계에 구속받지 않고 고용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고용계약을 해지한 경우에는 각 당사자는 계약 해지로 인한 손해의 배상을 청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못합니다. 근로자 또는 파산관재인은 상대방에 대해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그 기간 안에 계약의 해지나 이행 여부를 확답할 것을 최고할 수 있고, 이 경우 상대방이 그 기간 안에 확답을 하지 않은 때는 계약을 해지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민법 663조에 따라 사용자의 파산관재인이 고용계약을 해지한 경우 그 효력은 즉시 발생할 것이나 근로기준법이 적용되는 해고 예고 통지를 하여 30일이 해고 예고기간 경과로 해고 효력이 발생하게 하거나 30일분 이상의 통상임금 상당의 해고 예고수당을 지급하고 즉시 해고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해고 예고기간 중에 임금 또는 해고 예고수당은 재단 채권이 됩니다. 채무자의 자금 사정 때문에 해고 예고수당을 해고와 동시에 지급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해고는 유효합니다. 한편 업무상 부상 또는 질병의 요양을 위하여 휴업한 근로자, 산전 산후로 휴업한 여성 근로자도 사업을 계속할 수 없는 경우에는 해당한다고 보아 근로기준법 84조에 의한 일시보상을 하지 않더라도 해고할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다음에 사용자가 파산되기 전에 고용한 근로자를 파산관재인이 보조인으로 고용함에 있어 고용승계라는 표현을 사용하였다고 하더라도 종전의 고용조건이 그대로 승계되는 것은 아니고 편의상 종전 근로자 중에서 보조인을 채용하겠다는 취지이므로 파산관재인과 보조인 사이 근로계약은 종전의 근로계약과는 단절됩니다.
그 다음에 단체협약의 처리. 단체협약이란 노동조합과 사용자 또는 사용자 단체와 사이에 임금, 근로시간 등의 개별적 근로관계 및 당사자의 집단적 근로관계에 관하여 체결한 계약입니다. 단체협약은 서면으로 작성하여 당사자 쌍방이 서명 또는 날인해야 합니다. 단체협약은 이와 같은 당사자 사이 계약이고 양 당사자가 상호 대가적 의미를 갖는 채무를 부담하는 쌍무계약입니다. 따라서 다른 쌍무계약과 마찬가지로 단체협약 중 파산선고를 특히 실효사유로 정하고 있지 않는 한 파산선고에 의하여 당연히 실효되는 것은 아니고 단체협약의 효력은 당사자 사이에서 유지됩니다. 그러나 단체협약이 파산관재인 업무 수행에 지장을 초래할 수도 있고 또 파산의 본질은 기업의 해체, 청산에 있으므로 파산관재인은 법 335조에 따라 당해 단체협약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하여 회생 절차는 기업이 존속, 재건을 목적으로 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관리인이 단체협약을 해제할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근로관계 채권, 근로자의 임금, 퇴직금 및 재해보상금은 재단 채권으로 하고 473조 제10호죠. 그 밖에 근로관계로 인한 채권은 우선권이 있는 파산채권에 해당합니다. 노동조합과의 관계, 노동조합의 해산 여부. 사용자의 파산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제28조의 해산 사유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사용자가 파산 선고를 받더라도 노동조합은 그 규약에 따라 따로 정함이 없으면 해산하지는 않는다고 해석됩니다. 파산관재인이 단체교섭에 응할 의무가 있는지 여부. 단체교섭의 주체는 단위 노동조합의 대표자 또는 교섭대표 노동조합의 대표자와 사용자 또는 사용자 단체입니다. 노동조합으로부터 위임을 받은 자도 단체 교섭할 권한이 있으므로 파산 선고 후에도 노동조합이 해산되지 않고 있는 경우 또는 노동조합은 있지 않더라도 연합단체인 노동조합이 있어 파산관재인에게 단체 교섭의 요구를 하여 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사실상 파산관재인이 사용자로서 단체 교섭에 응하는 경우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법리상 파산관재인이 그와 같은 의무가 있는지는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합니다. 부정설은 파산관재인은 법원의 감독을 받고 법원의 허가를 받거나 감사위원의 동의를 얻어 그 업무를 처리하므로 단체협상에 응하여 발휘할 재량권이 있다고 할 수 없고 파산관재인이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제2조 2호의 사용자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려우므로 파산관재인에게 단체교섭에 응할 의무가 없다고 봅니다. 이에 반하여 긍정설은 고용관계도 파산관재인 업무에 속하는 파산재단에 대한 관리처분권에 속하며 파산관재인이 종전의 사용자의 지위를 승계한다는 이유로 축소된 범위 내에서 단체교섭 의무가 인정된다고 합니다. 긍정설도 종전 사용자와 같은 범위 단체교섭 의무를 인정하는 것은 아니고 파산 절차는 회생 절차와 달리 청산 절차로서 영업을 폐지하여 채무자의 법인격이 소멸될 것을 예정하고 있으며 종전 조합원이 적법하게 해고된 이상 파산관재인에게 단체교섭의 의무를 부과할 실제의 필요성을 발견할 수 없으므로 부정설이 타당하다고 합니다. 만일 파산 선고에도 영업을 계속하게 되는 경우라면 파산관재인과 새로이 고용계약을 체결한 보조인들이 새로이 노동조합을 설립하여 파산관재인과 단체교섭을 하면 충분합니다. 종전 근로자를 조합원으로 하는 노동조합과 단체교섭을 한 사례는 실무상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근로자가 파산한 경우, 이 경우 사용자의 파산에 관한 민법 663조의 적용도 없고 취업규칙의 파산 선고를 해고 사유로 삼는 경우는 변론으로 하고 근로기준법이 정한 해고 사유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근로계약은 근로자의 자유의사에 의하여 체결 또는 계속되어야지 파산관재인 이행 또는 해지를 선택하는 건 허용될 수 없다는 점에서 쌍방 미이행 쌍무계약에 관한 법 335조도 적용되지 않으므로 결국 근로계약 자체는 파산에 의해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각주 104 볼까요? 취업규칙에서 파산 선고를 해고 사유로 삼는 경우는 법 32조 2 누구든지 이 법에 따른 회생 절차, 파산 절차 또는 개인회생 절차 중에 있다는 이유로 정당한 사유 없이 취업의 제한 또는 해고 등 불이익한 처분을 받지 아니한데 위배되는지가 문제됩니다. 파산 선고만을 이유로 한 해고는 법 제32조에 위배되어 그 효력을 유지하기 어렵고, 임총 변호사님 책에 있습니다. 해고가 유효하기 위해서는 근로기준법 23조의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2006년 7월 14일 2009 17954 판결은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 당연 퇴직을 하도록 한 인사규정에 의한 해고는 정당한 이유가 없는 해고로 무효라는 취지로 판시하였습니다. 채무자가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입니다. 근로자가. 이거 잘 활용을 해서 이거 지금 제어를 할 수 있죠. 만약에 이거 무효라는 어떤 하급심 판례가 있기 때문에 이거 아마 지금 같은 추세에 의하면 대법원 가서도 아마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취업규칙 같은 데다가 파산을 해고 사유로 삼는 거는 사실 좀 문제가 많습니다. 그거는 다 무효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그런 사례 겪으신 분들은 법률 상담을 받아보신 다음에 법적 다툼을 한번 벌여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